13강 무관한 문장 고르기. 자, 무관한 문장 고르기는 얘들아 문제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가 없는 문장은, 그래서 전체 흐름이 뭐라 그랬어? 주제라 그랬지. 그치? 그러니까 이 문제는 주제와 관계가 없는 문장은 그런 얘기야. 그리고 바로 이게 단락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야. Paragraph, 이게 단락이지. 그치? 이게 지금 하나의 단락이잖아. 영어 독해 문제는 뒤에 물론 이제 여러 개의 단락이 있는 그런 글도 주어지만 장문 독해라 그래서 앞에는 다 이렇게 하나의 단락으로만 구성되어 있단 말이야. 자, 얘들아, 단락은 뭐가 중요하지? 일관성, 통일성이 중요한 거야. 일관성, 통일성. 단락을 구성하는 문장들은 다 하나의 동일한 주제에 대해서 일관된 진술을 하고 있어야 돼. 그 단락에 포함된 모든 문장이 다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게 바로 단락의 개념이야. 우리가 그 단락의 개념을 이용해서 주제, 제목, 요지, 뭐 목적, 빈칸 추론 이런 문제를 다 풀었단 말이야. 선생님이 그래서 그런 유형의 문제들을 갖다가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잖아요. 그런 유형들은 주어진 글을 다 읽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다고 그랬죠. 그렇게 풀어야 되고요. 바로 이 문제는 아예 그냥 단락 개념을 물어보는 거야. 이 단락에 속해 있는 문장들 가운데에서 이 단락에 들어갈 자격이 없는 문장을 고르래. 즉, 이 글의 주제랑 관계가 없는 문장을 고르라는 거야. 이 유형은 얘들아 거의 두괄식으로 되어 있어. 두괄식이 뭐야? 주제를 앞에 먼저 얘기하고 그 주제에 대한 근거를 쭉 이렇게 제시하는 그런 형태의 서술 방식을 가진 걸 두괄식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제를 앞에 줘요. 그러니까 밑에 1번부터 5번까지 쭉 문장들이 있는데 그 앞에다 주제문을 주고, 주제문이 뭐야? 주제가 제일 잘 표현된 문장, 주제가 제일 잘 드러내 있는 문장, 드러나 있는 문장, 그게 주제문이죠. 주제문을 주고 그 주제문이랑 비교해서 그 주제문과 다른 얘기를 하는 걸 골라주면 되는 거야. 원래 유형이 그렇게 쉬운 유형은 아니야. 원래 이 문제를 만약에 어렵게 되면 되게 어려울 수가 있어. 근데 다행스럽게 있잖아. 이 유형은 좀 쉽게 출제를 해, 여태까지. 앞으로 유형이 또 어려워질 수도 있는데 현재까지는 그렇게 어렵게 출제를 하지 않아. 수능에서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학력평가에서도 그래. 내신 시험에서도 뭐 그런 경향이야.
자, 한번 우리가 직접 한번 풀어볼게. 푸는 방법은 앞에 주제가 나왔으니까 그 주제를 잘 염두에 두고 나머지 문장들 하나하나를 그 주제랑 비교해서 주제랑 관계가 없는 문장을 골라주는 거야. 그냥 이렇게 쭉 이어서 해석하다 보면 깜빡 놓칠 수가 있어. 어떤 문장이 주제랑 관련이 없는데 그걸 갖다 놓칠 수가 있단 말이야. 쭉 이어서 해석하면, 쭉 이어서 해석하는 게 아니라 한 문장 한 문장을 주제문이랑 비교해서 그 주제랑 같은 얘기를 하는가 다른 얘기를 하는가 그걸 찾아줘야 돼. 그러니까 이 문제는 만약에 주제를 파악할 수 없다면 좀 어려울 수가 있겠죠. 주제가 앞에 나와 있는, 대개 보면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 문장에 나와 있거든. 거기서 주제 파악을 못하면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어. 원래 문제를 풀면서 그 다음에 내신 대비도 해볼게요. 이 유형 있죠, 얘들아. 전체 흐름과 무관한 문장, 이런 유형이 내신에서 어떻게 변형되냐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주제야. 주제 문제로 내거나 뭐 빈칸 문제로 낼 수도 있고요. 뭐 이 문제는 좀 봐야 되겠지만 주로 나온 게 주제랑 그 다음에 배열 문제로 많이 나와. 물론 뭐 어법은 당연한 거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요 13강에 있는 practice 네 문제 있잖아요. 이 네 문제들은 공통적으로 주제, 배열, 어법. 일단 요 위주로 봐줘야 돼. 자, 같이 풀어볼게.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인 경우가 많다 그랬죠. 이 유형은 sometimes, 때때로 부사야. Conflict, 이 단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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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단어죠. 아직도 이 단어 모르고 있으면 안 돼. 동사랑 명사랑 형태가 똑같아. 뭐야 이게? 자, 상충. 상충이 뭐냐면 서로 충돌한다는 얘기야. 상충. 그래서 갈등, 알력, 분쟁, 뭐 경우에 따라서 뭐 전쟁이 될 수도 있어. 동사일 땐 자동사야. 상충하다, 서로 충돌하다. 의견이 맞지 않아서 서로 충돌하다. Conflict. 굉장히 중요한 단어야. 반대말이 harmony예요. Harmony. Harmony가 조화지. 이제 conflict의 반대말이 harmony야. Harmony의 반대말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때때로 상충은, 갈등은 can be resolved. Resolve라는 동사가 있는데 resolve. 일단 이게 수동태가 됐죠? Resolve는 얘들아, 첫 번째 뜻 뭔가를 결심하다. 결심하다라는 뜻 첫 번째 있어. Resolve가. 두 번째 뭔가를 해결하다. Solve처럼 solve 앞에 re가 붙었죠? 그치? 근데 resolve라고는 안 해. Resolve. 첫 번째가 뭔가를 결심하다. 두 번째가 뭔가를 해결하다. 세 번째 뭔가를 녹이다, 용해하다. 이 세 가지가 대표적인 뜻이야. 꼭 알아두셔야 돼요. Resolve의 명사는 참고로 resolution. 참고로 명사는 이렇게 생겼어.
뭐 결심, 해결, 뭐 용해쯤 되겠지. 참고. 때때로 갈등은 can be resolved. 여기서 resolve는 어떤 의미로 쓰였을까? 해결하다 의미로 쓰였겠네. 때때로 갈등은 해결될 수 있다. 수동태 동사. 이걸 만약에 능동으로 conflict 하면 갈등이 해결할 수 있다. 그렇게 되겠고요. 그럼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뒤에 목적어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들아, resolve 능동태 동사 쓰면 안 되겠네. 때때로 갈등은 해결될 수 있다. Through 전치사 뭐뭐를 통해서 an expansion. expansion은 팽창, 확장, 확대. 동사가 expand죠. 이게 동사죠. 타동사로도 쓸 수 있고 자동사로도 쓸 수 있어. 타동사 할 때는 뭔가를 팽창시키다. 어? 확대하다, 확장하다고 자동사 할 때는 팽창하다, 확장되다 그런 뜻이야. expand, expansion. 반대말은 얘들아, 참고로 expansion의 반대말, 팽창의 반대말은 수축이지. 수축. Shrinkage. 이게 반대말이야. 팽창을 통해서 뭐의 팽창이야? Of resources. resource가 뭐야? 자원이지, 자원. 자원의 확대, 자원의 확장, 자원의 팽창을 통해서 해결될 수 있다. 때때로 갈등은 자원의 확대를 통해서 해결될 수 있다. 그렇지. 얘들아, 일단 자원이 부족해. 자원이 모자라면 쉽게 생각해봐. 자, 우리 식구가 네 식구인데 피자를 작은 거 한 판 시켰어. 그 모자랄 거 아니야. 그지? 그거 가지고 서로 싸울 수도 있지. 형제간에. 더 먹겠다고. 부족하니까. 그지? 쉽게 예를 든 거야. 이게 그거야. 그러면 얘들아, 그 식구 간의 갈등, 식구 간의 그런 다툼을, 어? 얘들아, 해결하려면 어떻게 될까? 피자를 큰 거 시키는 거 한 판 더 시켜야지. 그치? 자원을 어떻게 해야 돼? 확대해야지. 그쵸? 이 문장이 주제문이야. 이 유형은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라고 했잖아. 자, 여기가 서술형이겠죠? Conflict can be resolved through an expansion of resources. 노란 부분이 빈칸 추론 나올 부분이야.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어. 이게 서술형으로 이 문장이 통째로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부분적으로 단어 쓰기. Expansion이 나올 수도 있고 resources가 나올 수도 있는 거야. Expansion이 나올 수도 있고 resources가 나올 수도 있어. 출제자 마음이야. 이 문장을 그냥 다 외우면 Expansion이 나오거나 resource가 나와서 다 풀 수가 있겠네. 그지? 자, 자원의 확대를, 얘들아, 자원의 확대를 통한 갈등의 해결이네. 그지? 그죠? 이걸 이용해서 주제를 한번 써볼게. Resolving 동명사로. 아니면 solve 해도 돼. Solving. 뭘 해결해? Conflict. 갈등. 갈등을 해결하기. 뭘 통해서? Through. 이 뒤에 뭐 그대로죠. An expansion of resources. 자원의 확대, 자원의 팽창을 통한 갈등 해결하기. 동사 resolve를 선생님이 동명사로 바꿔서 어형을 변화해서 변화시켜서 주제 써보기. 주제예요. 주제. 자원의 확대를 통한 갈등을 해결하기. 다 적었어? 자, 이게 주제야. 나머지 1번부터 5번까지 문장들을 갖다가 지금 이 주제문이랑 비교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은 걸 골라주는 거야. 자원을 확대, 자원을 더 늘려. 그래서 갈등을 해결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안 나오는 그런 문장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걸 골라주면 그게 답인 거예요. 자, 볼까? 낼 게 되게 많잖아. 어휘 문제 낼 수도 있어. 어휘. 그 다음에 연결어들도 지금 낼 게 되게 많죠. 연결어. 연결어가 많기 때문에 배열 문제 낼 수 있는 거야. 삽입은 문장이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삽입 문제는 못 내. For example, A 연결어. 예를 들면 a department. 어떤 한 부서가, 회사 내 어떤 부서, 만약 학교라면 과야. 여러분 대학교 간다면 무슨 과 있죠? 영문과 이런 과. 한 부서가 필요할지 모른대. Five computers. 다섯 대의 컴퓨터를 필요할지 몰라. 근데 가지고 있어. Budget, budget 예산이야. 중요한 단어야. 예산.
For only three. 오직 세 대만을 위한 예산을 갖고 있어. 다섯 대가 필요한데 예산은 세 대밖에 못 사. 그러니까 두 대를 못 사는 거 돈이 부족해가지고. 그러면 얘들아, 지금 어떤 부서가 다섯 대의 컴퓨터가 필요한데 세 대밖에 못 사면, 응? 그 세 대를 갖다 이용하기 위해서 그 부서원들이 서로 막 갈등이 있겠네? 그치? 서로 막 써야 되고, 나 지금 써야 돼. 좀 이따 써. 막 이거 갖고 싸울 거란 말이야. 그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두 대를 더 놔야지. 그지? 어? 두 대를 더 사야 돼. 예산을 늘려서. 같은 얘기 하는 거 아니야. 똑같은 얘기 하는 거죠? However, 그러나 연결어. By talking, by 다음에 동명사 해석 어떻게? 뭐뭐 함으로써. By talking. 이야기함으로써. The finance people. 회사에서 재정을 담당하는 사람들. finance가 재정이니까. 자, talk 목적어 into. 얘들아. into라는 전치사는 변화를 나타내. talk 목적어 그 다음에 into 하고 여기다 동명사 이렇게 오겠죠. 이게 전치사니까. 그러면 주어가 목적어에게 말하는 거야. V하도록. 목적어가 V하도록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어가 부탁을 하는 거겠지? 뭐 권유를 하는 거겠죠? 목적어가 뭔가를 하도록. 알았니? talk 목적어 into 동명사. Delay가 뭐야? 늦추다, 지연시키다. 재정을 맡은 사람들에게 좀 늦춰달라고 그렇게 요청함으로써. 뭐를? The purchase, 구매. Purchase는 동사랑 명사랑 형태가 똑같은 여기서 명사겠죠? 구매 또는 구매한 물건, 동사일 땐 구매하다야. 구매를 연기해달라고 부탁함으로써. 뭐에 대한 구매? 다른 장비. Other equipment. equipment가 장비란 뜻이야. 셀 수 없는 명사의 참고로 얘들아. 셀 수 없는 명사의 장비는 지금 컴퓨터가 시급하니까, 컴퓨터 부족이 시급하니까 다른 장비 조금 나중에 사시고, 어? 컴퓨터를 먼저 사주세요. 우리 부서는 컴퓨터가 더 필요하니까, 어? 컴퓨터 예산을 컴퓨터 쪽으로 좀 돌려주세요. 이렇게 재정을 맡은 사람들한테 이야기한단 말이야. 재정을 맡은 사람들, 재정 담당자들에게 다른 장비의 그런 구매를 늦춰달라고 그렇게 말함으로써 there will be more money, 더 많은 돈이 있게 될 거다. left, 남겨진. 돈이 남기는 거야? 남겨져야지. 그쵸? 당연히 과거분사로 수식을 해야 되겠죠? 현재분사 안 되고요. 여기는 뭐 얘들아, 전치사 뒤에 동사가 올 수 없잖아. 그래서 동명사가 와야 된다는 얘기지. 여기다가 만약에 동사가 이렇게 오면 안 돼.
남겨진 더 많은 돈이 있게 될 거래. For department, departmental. Department 형용사란 말이야. 그 부서의 컴퓨터들을 위해서 남겨지는 더 많은 돈이 있게 될 거다. 뭐의 반대말? Less. 이렇게 어휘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 delay의 반대말은 뭐야? 늦추다의 반대말은? 어? 서두르잖아. 서두르다. 그지? 서두르다. 서두르다가 뭐야? 서두르다. Hasten, hastening. 이렇게 하면 서두르는 거죠. Hurrying 해도 되고요. Hurry가 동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Hurrying. 이렇게 하면 서두르다 하니까 안 돼. 자, 1번, 2번은 같은 흐름이네. 그지? 선생님이 이렇게 효과를 준 거는 이게 삽입 문제가 아니라 배열 문제에 대비해서야. 알았죠? 배열을 이렇게 배열하셔야 돼요. Alternatively. 연결어가 지금 3개나 낼 수 있어. 연결어 C. Alternative가 뭐야? 명사로 대안, 형용사로 대체할 수 있는, 대안의, 그게 부사니까 대안으로 대체할 수 있게, 그러니까 대신해지. 그죠? 같은 말이 instead야. 대신에 the company, 그 회사는 may be reorganized. Reorganized. 얘들아. Organize가 뭐야? 조직하다, 체계화하다. 그지? Re가 붙으면 다시잖아, 다시. 그지? 다시. 다시 재조직하다, 다시 체계화하다인데 수동태야. Be reorganized. 그 회사는, 대신에 그 회사는 재정비될지 모른다. 재조직될지 모른다. 이거네. 문맥상 수동태 동사가 맞다? 네, 여기를 reorganize 이렇게 능동으로 주면 그 회사는 재정비할지 모른다. 근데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 그지? 수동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some people, 어떤 사람들, 어떤 사람들. 그 다음에 given, 얘들아, given 과거분사잖아. 주어지는 어떤 사람들. 그러니까 저 어떤 사람들이 주는 게 아니라 주어지는 거야. 자, 여기 과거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는 거야. 여기를 만약에 동사로 give해도 안 되고요. Give. 동사 올 자리가 아니니까 현재 분사로 giving 해도 안 돼. 이렇게 하면 다 능동의 의미가 되니까 조심하세요. 여기 gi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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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n. Early retirement. Retirement는 뭐야? 퇴직, 은퇴란 말이야.
Early retirement 뭐야? 조기 퇴직이죠. 그지? 일찍 퇴직하는 거야. 자기 정년보다 앞서서 퇴직하는 걸 말하는 거야. 조기 퇴직이 주어진 어떤 사람들. 그지? 어? 대신에 그 회사는 재정비될 것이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조기 퇴직이 주어질 것이다. 이렇게 된 거네. 자, 그럼 얘들아, 어? 여기 지금 give, giving 다 안 되잖아. 여기 지금 얘들아, 지금 동사가 지금 어떻게 된 거야? 동사가 생략된 거죠. 병렬 구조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가 생략된 거야? 그러니까 maybe, maybe가 생략된 거야. Maybe 이렇게 등위 접속사잖아. 그러니까 앞에 같은 단어들이 생략될 수 있단 말이야. 자, 다시 alternatively 대신에 그 회사는 재정비될지 모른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may be given 어떤 사람들에게는 조기 퇴직이 주어질지 모른다. 이게 바로 그거 뭐야, 얘들아? 조기 퇴직이 뭐야? 구조조정이지. 회사 사정이 어렵잖아. 그러면 인력을 줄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퇴직할 사람들 일찍 내보내는 거란 말이야. 서글픈 거죠. 어떤 사람들이 조기 퇴직이 주어질지 모른다. Early의 반대말은 뭐야? Early의 반대말? Late. 그러면 안 되겠지? 그래. 여기 이제 maybe가 생략됐어. 여기 지금 그래. 지금 처음에 봤을 때는 요 given이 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걸로 봤는데 뒤에 보니까 동사가 없잖아. 그 앞에 maybe가 생략되고 과거분사는 똑같은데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게 아니라 maybe 동사가 생략된 거야. 대신에 그 회사는 재조직될지 모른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조기 퇴직이 주어질지 모른다. 따라서 컴마 다음에 ing는 뭐야? 현재 분사지. 분사 구문의 분사죠. Free up 자유롭게 하면서. 펀드가 뭐야? 자금이야, 자금. 이 회사가 지금 돈이 부족해서 컴퓨터 5대 필요한데 3대밖에 못 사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일부 퇴직자들 갖다가 이렇게 좀 일찍 퇴직시켜갖고 인건비를 줄이는 거야. 그래서 자금을 확보하는 거죠. 자금을 자유롭게 하면서 for computer equipment. 컴퓨터 장비를 위한 그런 자금을 자유롭게 하면서 free up은 자유롭게 하더란 말이야. 네. 전부 다 자원의 확대 그 얘기를 하는 거지. 자원의 확대. 자원의 확대를 통해서 갈등을 줄이는 거란 말이야.
그 다음 문장 4번 문장은 여러분 교재에는 아마 없을 거예요. 이게 이 글과 관계가 없는 문장이니까 우리 교재에는 아마 삭제했을 거란 말이야. 선생님은 원래 이 문제를 보여주기 위해서 삭제 안 하고 이렇게 보여준 거야. 자, 한번 간단히 볼까? 이거의 주제가 뭐라고 했어? 계속 얘기하지만 자원의 확대를 통해서 갈등을 줄이는 거야. 그치? 근데 4번은 addiction이 중독이야. To video game. 갑자기 게임에 대한 그런 중독. Video game or computer game 다 게임이죠. 그치? 게임에 대한 그런 중독이 치료되어져야만 한다. 많이 똑같은 방식으로, 어떤 다른 중독과 똑같은 방식으로. 완전 소재가 다르잖아. 이 글의 소재는 부족한 자원을 늘림으로써 갈등을 줄이자인데 얘는 소재부터 게임 중독이야. 게임 중독 치료야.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쉽죠, 원래 문제가. 그치? 이렇게 굉장히 쉽게 나올 수도 있지만 이 문제를 어렵게 내면 특히 어휘가 부족한 사람들은 어려울 수도 있어. 자, 다시 5번 문장 보세요. 주제로 돌아가는가? 주제가 뭐라고? 자원의 확대를 통한, 자원의 확충을 통한 뭐? 어? 문제 해결. An expansion. 봐, 반복되잖아. 핵심어니까 그런 거야. Resources. 반복됐잖아. 자원의 확대, 자원의 팽창은 포함한다. 주어가 단수야, 복수야? Expansion 단수지? 단수동사 썼죠. Involves. 앞에 resources가 주어가 아니야. resources는 전치사 of의 목적어죠. 자원의 확대는 포함한다. Reworking. 다시 작업하는 거. 아까 reorganization 같은 말이야. Of the budget. 예산의 재조정을 포함해. For 뭘 위해서? 얘들아, for the purpose of는 뭐 그냥 직역을 해도 되긴 돼. 뭐의 목적을 위해서. 근데 그냥 전치사야. 뭐뭐를 위해서. For the purpose of 그냥 for 이렇게 하는 거야. Determining 결정하기 위해서. 뭘 결정해? How 어떻게 의문사죠? 추가적인 그런 자금이 발견될 수 있는지. 어떻게 추가적인 자금이, 자금이 주어야. 자금이 발견할 수는 없잖아. 발견되어져야죠. 어떻게 추가적인 그런 자금이 확보될 수 있는지. 요 말이 얘들아, 요 말이 결국 자원의 확대잖아. 어떻게 추가적인 그런 자금들이 발견될 수 있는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예산의 그런 reworking, 재조정, 재작업을 그렇게 포함한다. 똑같은 얘기잖아. 그치? 주제가 바로 뭐라고? 얘들아? 자원의 확대. 자원의 확대. 자, 여길 빈칸 추론 낼 수도 있어. 일단 여기부터 보면 일단 Determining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목적어로 왔고요, 얘들아. 이 determining의 목적어로 뭐가 왔어? 의문사절이 왔는데 선생님 여러 번 얘기하지만 의문사가 들어있는 절은 무슨 절? 어떤 역할을 해? 명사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 명사야. 그러니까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거죠. 동명사 determining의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얘들아. 주제, 배열, 문법, 빈칸, 서술형, 어휘, 연결어 낼 게 이렇게 많아요. 빈칸을 여기다 낼 수도 있어. 여기도 빈칸 해놔봐, 얘들아. 여기도 빈칸 낼 수 있다. 여기도, 여기도. 첫 번째 문장은 외우시고요. 자, 중요한 문제.